네, 이렇게 폭염으로 인한 물고기 집단 폐사는 바다뿐만이 아닙니다. 진주 진양호에 서식하던 빙어가 뜨거워진 강물 때문에 마치 익어버리다시피 했습니다. 장 영 기자입니다.
경남 서부권의 최대 식수원인 진양호입니다. 이, 삼 센티미터 크기의 어린 빙어가 죽은 채 물 위에 둥둥 떠다닙니다. 치워도 치워도 끝이 없습니다. 냉수성 어종인 빙어가 고수온을 견디지 못하고 집단 폐사한 것으로 보입니다.
작년에 좀 그랬다가 올해는 좀 무더위가 장기적으로 기니까 좀 심한 편입니다.
진양호 수표면의 온도를 직접 재보겠습니다. 한낮인 오후 세 시 현재 수표면의 온도는 삼십삼 점 이 도까지 올랐습니다. 팔월 들어 진양호의 평균 수온은 지난해에 비해 삼 점 일 도가량 높은 이십구 점 사 도를 기록했습니다. 육 도에서 십 도 사이 차가운 물에 사는 빙어가 버틸 수 없는 고수온입니다.
원래 빙어가 북한에 있는 개마고원에서 가져온 거거든요. 보통 한 이십 도까지는 살긴 하는데 이십 도는 완전히 자기들이 살 수 있는 최대 마지노선이고요.
진양호에서 폐사한 빙어떼는 인근 남강댐 방류수를 타고 진주 시내 남강까지 떠내려오고 있습니다. 수자원공사는 진양호의 고수온과 빙어 집단 폐사가 관측됐지만 수돗물은 안전하다고 밝혔습니다.
그 수돗물 품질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아울러서 폐사된 호소 내 어류를 조속히 수거해서 호소의 수질 관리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진주시와 수자원공사는 이달 초부터 빙어 수만 마리가 폐사했고 백 리터짜리 열다섯 포대 분량을 수거했지만 수온이 떨어지지 않는 한 폐사는 계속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장영입니다.